아킬1뭐였나 너한테 짐하고 다니지 말라네요 Round, Round five. five. <laughs> Enemy down. We're not all in the ring. Lay in the fence, yeah. I'm spotted. More enemies down. Target spotted. Let's explore this way. Go out and bamboozle them. Down. Let's bring our mate home. Reload. Uh, <coughs> been downed. Looking for a rhythm? I got your beat. Taking sheep, be alright.

아, 하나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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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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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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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왼쪽 밑에 있어요 쇼님 왼쪽 밑에 있어다 저기 둘이에요 여기하고 여기 노란 기둥이안나 나이스 이건 밀어요 네. 레이스 레이스 왼쪽으로 뛴다 왼쪽으로 뛴다 너무 안나쁘

아 b o u t t h a p p e 비비올야어내 앞에 호라이즈 레이스 죽 이거 뒤에 있다러드다 <목소리> 안쪽으로 뒤로 빠 빠지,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나 살리고 있어. 지금. 와우! <목소리> 라스트, 라스트, 로드 블러즈, 라스트, 로드야 아, 굿즈. 잡고 있어. 어잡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있어. 있어어 하게 스위치 업통 t is a 개딸 태딸피. 개딸 태피어 미안 미미 아, 한명더 있어, 한명더 있어, 한명더 있어. 밑에, 밑에, 밑에. 언덕 밑에 있어. 케이지 밑에 있어. 케이지 언덕 밑에. 밑에. 나힐 좀, 나힐 좀.